자, 안녕하세요. 고환남 든든쌤입니다. 오늘은 고쟁이 공통수학 쓰리 스텝의 사백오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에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절대값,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조건을 요약해 보자면은 이렇게 이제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었고, 어떤 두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있었던 거지. 자, 그랬을 때, 아, 근데 너무 안 평행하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아, 지금 완전 평행하고. 자, 이랬을 때 요 교점이 알파고 요 교점이 베타. 그 다음에 여기가 꼭지점인데 이분의 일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된 상황이야. 자, 근데 y는 케이엑스 더하기 오고, 그 다음에 얘가 y는 케이엑스, 지금 이제 요런 상황인데, 어, 문제에서 요 차이를 구하라고 한 거잖아. 그럼 요 차는 이차함수의 종특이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시도해 보자면 이렇다는 거지. 자, 우리는 알고 있어. 일단은 평행한 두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교점의 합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아, 얘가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얘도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와야 돼서 이분의 일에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종특으로는 이런 게 있겠지. 어, 여기 절반, 어, 여기 절반의 제곱이랑 여기 절반의 제곱을 뺀 결과가 y 좌표 차랑 똑같잖아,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적용을 한번 시켜보게 되면은 어, 먼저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제곱에서, 자, 여기는 여기 간격이 이분의 일이니까 절반이 사분의 일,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 자, 걔가 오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따라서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라는 가정하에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십육분의 팔십일이니까 사분의 구가 될 거고, 약분하니까 여기 이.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분의 구라는 사실을 쉽게 구할 수 있다.